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 말씀부터 십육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 일 년에 몇 명의 부모들이 자기 자녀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들은 자기 자녀들에게 예수님의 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손을 얹으시면 병이 낫고, 예수님이 손을 얹으시면 귀신이 떠나가고, 예수님의 손길이 닿은 곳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자신들이 사랑하는 이 귀한 자녀들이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며 더욱 강건하고 능력 있는 인생을 살아가려면 주님의 손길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그 몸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그들 앞에 제자들이 막아섭니다. 제자들은 이렇습니다. 어, 예수님이 얼마나 바쁘신 분인데, 예수님 얼마나 귀하신 분인데 이 어린아이 같이 하찮고 어, 뭐라 그럴까, 귀중한 존재가 아닌 그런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의 귀한 시간을 뺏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기독교가 오랫동안 우리 이 세상을 쭉 이렇게 영향을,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우린 지금 어린아이들을 값어치 없다고 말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 시대 언어로 말씀을 보아야 하는 것이죠. 제자들은 아이들이 예수님의 시간을 빼앗을 만큼의 가치로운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부모들을 꾸짖고 아이들을 물리치려고 합니다. 그 순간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노하셔서 어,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화가 나셨다는 장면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아주 드문 장면 중에 한 장면입니다. 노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은 아주 관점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이라고 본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사역과 그 귀한 시간을 어린아이들을 향하여 기꺼이 아낌없이 쓰시고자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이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을 가진 그런 사람들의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에게 담겨져 있는 그런 믿음을 보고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어린아이의 특징을 두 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의존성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자신의 연약함을 압니다. 본능적으로 자신이 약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이들은 부모 없이 살기는 어렵죠. 그들은 물질적으로도 또 육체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생명과 평안, 안정은 부모로부터 와요. 부모의 손에 달려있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은 부모를 의지하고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 안에 살 때 아이들은 행복하고 평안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모의 풍성한 사랑을 받은 아이들은 도움이 필요한 상태가 되면 지체 없이 부모에게 달려갑니다. 배가 고프잖아요? 그러면 지체 없이 엄마한테 가서 엄마 나 배고파 이렇게 말해요. 길을 걸어요. 길을 걷다가 다리가 아프잖아요. 그럼 지체 없이 아빠에게 매달려요. 아빠 나 힘들어 안아줘 이렇게 말합니다. 비바람이 몰아치고 천둥번개가 치는 밤이 되면 아이들은 자기 방에서 자다가 너무 무서워서 아빠 엄마 방으로 뛰어들어 침대 위에 올라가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 무서우니까 오늘 혼자 못 자겠어. 나 여기서 같이 잘래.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정서적인 필요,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모든 필요가 부모로부터 공급됩니다. 그래서 자기 이 아이들은 자신들의 삶의 안전과 행복이 부모에게 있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부모를 의지하죠. 아이들에게 있어서 부모는 그냥 세상 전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도 그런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는 것도 이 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과 같다고 주님이 설명하십니다. 사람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어른이 되어서 나름대로 능력이 있어졌고 강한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과 비교해 봤을 때. 하지만 객관적으로 보면 우리 인간이란 존재는 어른이 되어서도 여전히 연약한 존재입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 스스로 결정할 힘 그리고 결정할 권리를 가지고 있고요.
우리가 결정한 대로 우리 인생을 걸어가면서 나름대로 잘 살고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다는 점에서 우리 인간은 연약합니다. 우리 사람이 가진 육체, 우리 사람이 마음속에서 느끼는 감정, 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소유, 모든 부분에서 우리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누리는 이 시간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주님이 부르시면 오늘이라도 가야 돼요. 나는 정서적으로 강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인생을 살다 보면 가끔씩은 마음이 견딜 수가 없는 고통의 때가 찾아옵니다. 우리 육신이 아파서 쓰러질 때가 있어요. 우리 물질이 부족해서 탄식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어떤 도움도 필요 없다는 듯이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찬양합니다. 그런 사람이 멋있는 사람이라고 해요. 그러나 성경은 다른 관점으로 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 독립적으로 살아가려는 태도를 죄라고 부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부모로부터 독립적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한 아들을 소개합니다. 물질도 얻고 젊음도 있고 나름대로 인생을 살아갈 포부와 야망도 있었기에 그는 아버지를 떠나서 얼마든지 멋있게 살 수 있다고 믿고 아버지의 도움과 아버지의 간섭이 없는 먼 곳으로 가서 그는 멋있게 살아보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의 삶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의 삶은 나락으로 빠지고 빠지고 빠지다 결국 돼지와 같이 쥐엄나무의 열매를 먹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깨닫게 되죠. 나는 내 힘만 가지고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아, 나는 한계가 있구나, 난 참 연약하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 이 아들이 회심하는 순간입니다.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야 되겠다. 아버지의 집에는 품꾼 중에 한 사람도, 품꾼들도 다 잘 먹고 잘 자는데 나는 왜 이렇게 되었을까? 품꾼의 하나로 여겨달라고 아버지께 면목 없으니 그렇게 부탁이라도 해야 되겠다 하고 돌아갑니다. 내 힘으로 살려고 할 때는 아버지의 도움을 거절하고 내 힘으로 살려고 할 때는 아버지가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내 힘으로 살려고 하니까. 그러나 내 것을 내려놓고 내 힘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도우심과 그분의 인자하심과 그분의 사랑을 구하며 돌아가니 그 돌아간 그곳에 기쁨이 있고 그곳에 사랑이 있고 그곳에 회복이 있고 잔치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 돌아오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 능력, 내 힘을 믿고 사는 것이 최고가 아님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성경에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야곱에게 있어서 하나의 특징은 야곱은 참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이죠. 야곱에게 있어서 다른 사람과 다른 특별한 능력은 좋은 것을 볼 줄 아는 안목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는 자기 인생에 가장 좋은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 축복을 자기 힘으로 얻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그 장자권을, 그 축복을 받아내고 맙니다. 좋은 것을 구별할 줄은 알았지만 좋은 것을 어떻게 은혜롭게 받아야 그 받아서 누릴 수 있는지를 몰랐던 거죠. 자기 힘으로 쟁취하려고 한 거예요. 그는 멀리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또 종노릇하게 됩니다. 근데 그곳에서 아리따운 삼촌 라반의 딸을 봤어요. 딸이 둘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이 둘째 딸이 이뻤던 거죠. 좋은 것을 볼 줄 아는 안목이 있었어요. 자기가 노력해서 칠 년이라고 또 칠 년이라고 또 칠 년 일해서 무려 이십 년을 일해서 그는 아내도 얻고 음, 엄청난 부도 축적해서 이제 돌아옵니다. 고향으로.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마중 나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야곱의 마음은 그 자리에서 무너지고 맙니다. 두려움, 죄책감, 거기에 휩싸인 그는 가축도 보내고 종들도 보내고 자기 처자식도 다 보냈지만 자기는 건너가지 못합니다. 얍복강에 딱 멈춰서서 탄식하며 그날 밤에 자기 연약함을 놓고 깊이 슬픔에 빠집니다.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그를 붙잡고 한판 씨름을 벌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손과 씨름하며 야곱이 깨닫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구나. 내가 좋은 것을 볼 줄도 알고 좋은 것을 얻으려고 막 몸부림도 쳤지만 정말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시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고 그 자리에 환도뼈를 치고 떠나려는 하나님을 붙들어 하나님 내게 복을 주옵소서 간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강한 사람입니까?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많이 배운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자신의 작음과 연약함을 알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이 합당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고백하는 자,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버지처럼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받든다는 것은 이렇게 온전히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애굽 땅에서 핍박을 받아 자식을 키울 수 없게 된 한 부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귀한 아들을 자신들이 키울 수 없어 갈대 상자에 역청을 발라 그 상자 안에 눕혀 놓고 나일 강물에 띄워 놓으면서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부모가. 그 마음을 노래로 만든 것이 요게벳의 노래라고 하는, 이 어머니가 요게벳이거든요. 요게벳의 노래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즐겨 들으시죠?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분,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주님, 저를 주님께 맡깁니다. 나의 모든 필요, 나의 모든 도움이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압니다. 이렇게 고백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약함을 보고 너는 왜 약하니? 라고 혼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하심을 드러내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약하나 하나님은 강하시고 나는 무지하나 주님은 지혜로우시니 하나님이여 내 삶에 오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어린아이의 특징은 수용성입니다. 받아들일 줄 안다는 거죠. 어린아이들은 어른들보다 훨씬 더 잘 받아들입니다. 잘 배우는 아이들이죠. 아이들은 자신의 부족함을 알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배워야 하는 존재로 인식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든지 배우고자 하고, 그래서 아이들은 호기심이 많아요. 배워야 되니까. 새로운 게 나타나면 호기심을 가지고 열심히 배우려고 합니다. 어른들은 아이들과 비교해 볼 때 훨씬 더 많은 지식과 많은 경험을 쌓은 사람들입니다. 그죠? 그러나 넓은 의미에서 보자면 인간의 삶을 둘러싼 환경 그리고 인생에 흐르는 시간 속에서 우리 인간을 본다면 어린아이와 어른이 별 차이 없이 여전히 무지한 상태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우린 여전히 무지합니다. 세상이 많은 소식과 뉴스를 전해주지만 여러분 다 이해하고 알고 계십니까? 그저 내가 살아가는, 내가 속해 있는 요만큼만 내가 이해할 뿐이고 사실은 그만큼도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지혜와 경륜 앞에서 배울 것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계속해서 배워야 하는 존재, 받아들여야 하는 존재로 인식할 때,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찾아오고 하나님의 지식이 보이고 하나님의 지혜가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안에 무언가가 확고하게 자리 잡아서 이게 옳다, 이게 맞다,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있으면 그러면 하나님의 것이 들어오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오늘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길을 가다가 제자들끼리 다툽니다. 다투는 주제는 누가 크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아보시고 너희들이 무슨 문제로 싸우느냐 그랬더니 우리 중에 누가 크냐라는 것으로 싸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가르치십니다. 너희 중에 첫째가 되고자 하는 자는 끝에 서고 누구든지 섬김을 받고자 하거든 섬기는 자가 되라. 그러면서 어린아이 하나를 그들 앞에다 세워놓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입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잘 받들어야 된다고, 그렇게 어린아이조차도 섬길 줄 아는 그런 겸손한 마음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라고 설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린아이같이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면 큰일이 난다고 경고도 하셨습니다. 구 장 사십이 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경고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린아이가 나왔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생각나지 않는 거죠. 말씀 앞에 무지한 제자들을 봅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자들이 나쁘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당시 시대에는 어린아이를 하찮게 보는 문화, 그런 관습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화에 젖어들고 그런 관습 속에서 바라보니 예수님이 그런 관습과 문화를 뛰어넘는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본질을 설명해도 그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안에 무언가가 가득 차 있으니까 안에 들어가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확고하게 갖고 있는 그것들을 자꾸 비워내야 됩니다. 비워내고 자꾸 받아들이고 수용하려고 하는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어린 사무엘이 부모를 일찍 떠나서 제사장 엘리의 손에 키워지게 됩니다. 젖을 뗀 무렵부터 컸으니까 그저 한 세네 살부터 시작을 해서 어느새 한 십 대 초반의 나이가 됐습니다. 어느 날 잠결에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는 소리가 들려 제사장이 부르는 줄 알고 얼른 뛰어갑니다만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이 너를 부르신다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자기 잠자리에 다시 누웠더니 또 소리가 들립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것이 우리 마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려서부터 사무엘은 주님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았고, 늙어서 정말 이스라엘의 중요한 지도자가 되어서도 그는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사울 왕에게 기름을 부으라 하면 기름을 붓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라 하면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며 살았더니 그의 삶에 얼마나 많은 부요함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주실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은 부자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부족한 것이 없으세요. 하늘에는 그 부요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가득가득 우리에게 부어주시고자 원하는데 내 안에 그 하나님의 좋은 것들을 사모하고 받아들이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러면 주시고자 해도 주실 수 없지 않을까요? 하나님께 좋은 것을 받아 누릴 큰 그릇을 가지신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빈 그릇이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말씀을 가까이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참 아꼈습니다. 어려서부터 말씀 안에 양육되고 말씀을 배우며 자라났기 때문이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사 절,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어려서부터 말씀을 듣고 배우고 마음에 담아서 어른이 되어서도 말씀을 떠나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 사도 바울이 교회를 세우는 곳마다 디모데가 가서 그 교회를 굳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많은 사람을 말씀으로 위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나이가 들어서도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듣고 배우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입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의 그 나이를 생각해 볼 때 백 년도 살지 못하는 우리의 나이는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 갓난 아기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이로 보십니다. 내가 아이가 아닌 것처럼 어른 노릇하려고 하지 말고 아이처럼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자들이 물리치셨던 그 아이들을 예수님은 다시 오라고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아이들을 안고 안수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합니까? 주님 앞에로 가서 주님의 손이 우리 몸에 닿고 주님 품에 안기고 주님이 우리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하시는 것을 경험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딸아, 몰라도 괜찮다. 약해도 괜찮다. 내가 도와줄게. 내가 함께 있을게. 내가 너와 동행한다. 아들아, 딸아, 걱정하지 마라. 어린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가셔서 의지하시고 붙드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되셔서 나는 작아지고 주님은 높아지고 나는 쇠하여지고 주님은 영광 받으시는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나 혼자 내 힘으로 내 지혜로 살려고 했던 어리석은 마음이 깨트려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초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의 손길 꼭 붙들고 우리의 삶에 말할 수 없이 큰 사랑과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힘을 덧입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